안녕하세요. 국문문입니다. 오늘은 음운의 변동 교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음동화와 된소리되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음동화는 모음이 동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한 개만 알면 되는데 바로 이 모음 역행 동화라는 겁니다. 그냥 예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비 이거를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그렇죠. 애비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죠. 또는 고기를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괴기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하고요. 어미 이거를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애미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합니다. 또는 아지랑이 이거를 편한 발음으로 하기 위해서 아지랭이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하고요. 이걸 이모음 역행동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음 역행동화 자체가 원래는 표준 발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원래 원칙상으로 이모음 역행동화가 쓰이는 발음은 표준 발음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나 표준 발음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예가 있다면 뭐 예를 들면 냄비 같은 아이가 있을 수 있고요. 뭐 풋내기 이런 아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시골내기가 있을 수 있고 뭐 또는 서울내기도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들이 있는데 그 예시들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신 대비할 때는 이 예시들을 외우면 좋겠죠. 자, 그런데 어, 이모음 역행동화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하자면 이 친구들은 일단 단모음에서 사용되는 아이들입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 우, 동, 먹, 자, 이거는 전설 모음인가요? 후설 모음인가요? 그렇죠. 얘네들은 후설 모음입니다. 이 후설 모음에 이를 더해서 위, 외, 에, 에로 바꿔주는 전설 모음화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모음을 좀 더 편하게 발음을 동화시킨다 라고 해서 이모음 역행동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다는 것까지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된소리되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된소리되기는 안울림 소리와 안울림 소리가 만나서 된소리가 되는 게 된소리 되기입니다. 자, 안울림 소리가 뭐였는지 기억하시죠? 그리고 된소리가 뭐였는지도 기억을 하실 겁니다. 네, 한 번만 정리를 하자면 안울림 소리는 뭐 기역, 디귿, 비읍 같은 친구들이고요. 다시 말하면 노란 양말 제외한 아이들, 된소리 되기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같은 친구들이 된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예시를 살펴보면 한 개만 보도록 할게요. 국밥. 얘는 우리가 국밥으로 발음을 하겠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안울림 소리인 기역과 안울림 소리인 비읍이 만나서 쌍비읍이 되는 게 된소리입니다. 된소리 되기는 생각보다 문제에 많이 나오는 아이고요. 이 된소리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예, 예외적으로 많이 쓰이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그런 것들을 문제로 냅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 문제 정확하게 읽으시면 문제 모든 거 다 풀 수 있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하나씩 맞춰가면서 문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된소리 대기 중에서 딱 한 개만 더 볼 건 이건데요. 할 것. 자, 이거는 일단 할이라는 건 관형어이죠. 그쵸? 관형어로 쓰이는 리을이 오면 그 뒤에는 어떻게 발음이 되냐면 되소리가 됩니다. 정리를 할게요. 할, 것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또 하나 갈, 등 이거 어떻게 발음하냐면 리을이 왔죠. 리을 뒤에 안울림 소리가 왔으니까 이거 역시 된소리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갈등 이렇게 발음이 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외적인 것들은 문제 풀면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